카페 탐방은 여러가지 밈을 다루는 컨텐츠로 약간의 스토리 스포가 상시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뉴비와 고인물의 성격. 뉴비, 헤헤 맛있다. 여기가 천국인가? 고인물, 아이고 천천히 좀 먹지. 그게 전부인데. <laughs> 아, 이거 나중에 하면 어차피 할 일 없으니까 정말 천천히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드세요. 이렇게 말은 하잖아. 고인물들 물어보면 항상 그렇게 얘기하거든. 근데 막상 본인은 그렇게 안 해. 본인은 뭐 새로 나오잖아. 일단 다 100% 찍어야 되고, 일단 거기 나온 거 다 먹어야 되고, 본인은 그렇게 강박증 있듯이 하면서 막상 뉴비들한테는 천천히 먹으라고 그런다? 겁나 모순적이야 고인물들. 그러니까 경험담으로 얘기하는 건데 막상 본인도 새로 나오면 다 하잖아. 자, 아이스크림 사진만 보고 나라 맞추기. <laughs> 살짝만 내려도 보인다. 어디 나라인지 알겠다. 야, 아이스크림에 생선이 도대체 왜 꽂혀있냐고. 그렇죠, 바로 나오죠. 영국이죠. 폰타인 요리에서도 이거랑 비슷한 요리 있었던 것 같은데, 생선 합창파이였나 뭐였나. <laughs> 아무튼 그거 있었잖아. 생선이 있어야 할 위치에 있지 않고 여러 데 꽂혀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영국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아이스크림 사진만 보고 어떻게 나라를 맞출 수 있네. 딱 이 반응이었던 것 같긴 해. 아이스크림 뭐 국기 모양으로 되어 있나 하고 쑥 내렸는데 바로 보이죠. 고든 램지한테 요리 실력 몰빵한 나라. <laughs> 자, 어떻게 그런 나라에서 그렇게 유명한 셰프가 나올 수 있었을까. 카이사르 캐릭터 플레이 칼리돈의 라이딩. 솔직히 젠레스 존재로 요즘에 안 하거든. 그래서 요즘에 어떤 캐릭터가 나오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분노의 질주네요 그냥. 와, 근데 고퀄리티로 되게 잘 만들었거든. 트리컬에서 나왔던 분노의 질주 패러디했던 그 캐릭터가 더 떠오르는 이유는 뭘까요? 분명히 이게 퀄리티는 더 높은데. 뭐야 이건?
그러다
아, 저렇게 샤워하는 장면이 나오는구나. 야, 이거는 와, 절제된 욕망이라고 해야 되나?
머리 씻을 때
오자마자 이런 거 보고 있다고? 게임 PV야, 게임 PV. 이상한 게 아니라 게임 PV예요. 젠레스 존제로야. 가장 많이 본 장면이라고? 잠시만요, 다운받고 올게요. 다운받는다고 해가지고 뭐 나오지도 않아. 원작 고증이 철저한. <laughs> 아, 오케이. 정훈 피규어를 샀는데 모가지가 꺾여서 왔네요. 근데 약간 이것도 고증이 완벽하다고 하기엔 좀 뭐한 게, 목이 꺾인 거지 모가지가 뜯어져 나간 건 아니거든. 근데 여기 지금 뜯어져 나갔잖아. 약간 고증이 너무 오버돼서 오지 않았나. 그러니까 저건 참수된 거잖아. 그치? 꺾인 게 아니라 저건 참수된 거잖아. 트리컬 대표 근황. 아, 이거 나 진짜로 이 장면, 이 1주년 방송 이것 때문에 나 트리컬 시작했어. 게임하는 장면 일절 안 나오는데 대표랑 부대표 PD 모여가지고 저렇게 입수하는 영상 보고 그러고 트리컬 시작함. 참 묘한 게임이야. 아니 근데 이게 요즘에 트리컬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트리컬 있잖아요. 게임 자체만 딱 놓고 보면 솔직히 진짜 재밌는 게임은 아니야. 그냥 평범한 문제 게임이에요. 너무너무 평범한 문제 게임이야. 근데 다른 요소들이 존나 재밌어. 그러니까 스토리가 맛있어. 일단 스토리 진짜 맛있고 중간중간 밈 나오는 것도 그렇고 그런 것도 활용도 잘하고, 제작하는 사람들이 돌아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에서 나오는 2차 창작물이나 이런 것들도 재밌고. 그래서 내가 지금 트리컬에 기대하고 있는 거는 트리컬 정말 성공해가지고 이 IP 갖다가 대작 게임 하나 만들어라. 나는 그걸 기대하고 하고 있는 거야.
아, 유희왕 최종 보스들의 목적. 듀얼 몬스터즈 최종 보스 조크. 목적, 전 세계를 어둠으로 뒤엎기 위해. 전 세계를 어둠으로 뒤엎기 위해 듀얼을 하고 다닌다는 거지. 자, GX 최종 보스 다크니스. 목적, 전 세계를 허무로 뒤덮기 위해. 그래도 뭔가 최종 보스다운 목적들이긴 하네요. 카드 게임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 파이브디스 최종 보스 존. 목적, 그 어떤 희생이 따르더라도 절망적인 미래를 구하기 위해. 뭐야, 얘 오토야? <laughs> JR 최종 보스 돈 사우전드. 목적, 전 세계를 혼돈으로 뒤엎기 위해. 브레인즈 최종 보스 아이. 목적, 세계와 파트너의 소멸을 막기 위해. 아니, 여기가 오토였네요. <laughs> 자, 세븐즈 최종 보스 오티스. 목적, 애들 즐기기엔 너무 어려워진 듀얼. <laughs> 맞긴 해. 사실상 이제 애들이 즐길 만한 게임은 아니기는 해요. 완전 비문학 카드 게임 됐잖아요. 대부분은 뭔가 엄청 웅장한 목적들을 가지고 있어. 근데 이제 그 웅장한 목적을 위해서 카드 게임을 하고 있다가 문제기는 해요. 이쪽 세계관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 카드 게임을 하면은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고 절망에 빠뜨릴 수 있고 파트너를 구할 수 있고 이러고 앉아있어. 캐치 티니핑 속 성우분들 모음. 자, 아무튼 얘가 주인공 로미라는 애죠. 나 얼마 전에 사랑의 하츄핑 영화 봤잖아. 솔직히 말해서 재미있다라기보다는 아, 그냥 전형적으로 애들이 좋아할 만한 스토리네 라는 느낌이었어. 애들이 좋아하는 거 싹 다 때려박은 느낌? 핑크색에 공주님의 작고 귀여운 것에 왕자님의, 내가 딸이 있었으면 하나도 안 아까웠을 것 같아. 딸은 100% 만족했을 것 같아서. 근데 나랑 은유만 본 거는 약간 좀 아깝긴 했어요. 일단은 주인공 로미, 그러니까 로미 성우님이 사유라는 거죠. 오케이, 사유. 자, 하츄핑 연비 성우님이고요. <laughs> 귀족 친구인 조아핑, 조아핑은 라이덴, 미더핑, 미더핑은 가무, 악역인 가명핑, 오, 아를레키노. 즉 이 장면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 아니 그러니까 왜 굳이 이렇게 바꾸냐고. 애초에 성우님들이 다양한 캐릭터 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잖아. 이 장면은 이렇게 되는 거임. 굳이 이렇게 <laughs> 왜 하냐고. 성우님이 꼭 한 캐릭터만 해야 되는 것도 아니잖아. 자, 경차 차주들의 취향. 오늘 주차 겁나 뿌듯하게 했다. 솔직히 제목 봤을 때부터 바로 예상하기는 했어. 경차 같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쭉 밀어 넣어가지고 저기 주차 자리 있다 하고 왔다가 실망하고 돌아가는 거, 그거 보고 싶어서 이랬던 거 아니야. 낚이는 생각하니까 벌써 기분 좋아짐. 아니 이게 경차 차주들이 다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경차예요. 저도 모닝 타고 다니는데 나는 일부러 살짝 앞으로 나와서 돼요. 혹시라도 누가 낚여가지고 기분 나빠하면 어떡하지? 나는 이게 걱정돼가지고 나는 오히려 이런 짤들 때문에 좀 앞에다 대. 이건 진짜 악의가 느껴지지 않냐? 자리 난 줄 알고 달려갔는데 여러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기둥 안쪽으로 대고 조금 기분 나쁠 것 같긴 하다. 이건 일부러 그런 거잖아. 심지어 이거 시트 뭐야, 카시트. 강아지들이 왔냐? 너 낚였어. 돌아가. 스토리 컷신 모티브. 이거 샤이닝, Here's Johnny 그 짤이죠. 아, 젠레스 존제로에서 나왔던 이 짤 얘기하는 거구나. 이 장면 보면서 나도 저거 샤이닝에서 나왔던 그 장면 패러디한 거구나 하고 그냥 바로 넘어가기는 했었는데 이렇게 딱 놓고 비교해보니까 존나 표정 똑같지 않냐? 포즈도 그렇고 표정도 그렇고 개 똑같네.
방랑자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 번장만 봐도 알 수 있다. 번장이 번개장터인가? 우와, 이거 뭐야? 81,000엔, 82,800엔. 평균적으로 한 80만원 하네요. 와, 100만원에 올라와 있는 것도 있어. 호요페어 방랑자 아크릴 80, 100만원에 팔리고 있음. 와, 아니 이놈의 아크릴이 뭐라고. <laughs> 이거 원가 얼마 하지도 않는 거잖아. 와, 그러네. 그 와중에 다 솔드 아웃이네. 봐봐. 팔렸다, 팔렸다, 팔렸다. 100만원에 올린 것도 팔렸어. 본인 방랑자 얻어서 다행이라고 생각 중임. 아, 본인은 또 얻었어요? 축하드립니다. 100만원을 얻었네요. 사람들이 왜 사재기를 하는지 약간 그 마인드가 좀 이해가 된달까? 물론 하면 안 되는 행동이긴 합니다. 근데 욕심이 들기는 하지. 이렇게까지 비싸게 팔린다는데. 클랜 삭제 문구. 가지 말라는 말을 누가 이렇게 해요. 클랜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삭제 후엔 영원히 복구할 수 없으며 클랜원들은 모두 백수가 돼. 아니, 이거 백수가 되는 건 아니지 않나? 오히려 클랜을 삭제함으로써 클랜원들이 더 이상 게임에 흥미를 잃어버리면은 백수에서 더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좀 더 현생에 투자를 하게 될 테니까 오히려 좀 역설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현생 사세요. 자, 한국을 빛낸 100명의 티니핑들. 한국을 빛냈나? 빚을 만들지 않았을까? 100명의 위인 이름을 전부 읊는 가사인 것에 놀람. 아, 티니티니 티니핑 피리피리 캐치링 티니핑 모두 모여 티니핑 타임 하추핑 아자핑 차차핑 바로핑 라라핑 해핑 키키핑 아잉핑. <laughs> 왜 이렇게 많아? 티니핑 100이라는 게 티니핑이 100마리가 되었을 때 만든 노래인가봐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 나열해가지고 부르는 거구나. 내 동생 7살 이거 잘못 부르면 극대노에서 엄마 아빠 셋이 가사 프린트해서 들고 다니면서 외움. 그러니까 아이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으면 되게 금방금방 외운단 말이야. 나도 어렸을 때 애니메이션 노래나 이런 것들 되게 금방금방 외웠던 거로 기억하거든. 그 좋은 암기력으로 이런 걸 외우는 걸 시키는 게 맞을까 싶기도 하고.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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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